어, 저희가 마이크를 끄고 가는데 어, 위급한 상황이 발생했을 때는 마이크를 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여기는 서울구치소 앞입니다.
질서 유지 및 안전을 위해서는 마이크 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가행진이 있습니다. 이웃을 사랑하고 민족을 사랑하는 예심지기입니다. 여기는 서울구치소 앞입니다.
자, 차량에 노래 꺼주세요. 이동간에 노래 끄고 가겠습니다. 자, 행진 출발 준비되셨습니까? 자, 오늘도 인도원 사거리까지 잊어버리도록 하십시오. 자, 행진 출발!
윤석열! 윤석열! 대통령!